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욕심보다는 열심, 내가 살아있는 매 순간마다 정말 한번 열심히 살아보자라고 다짐하는 TV 뻥튀기 김용석입니다. 네, 잘 지내셨습니까? <laughs> 오늘은 2021년 9월 24일 금요일입니다. 어찌 어찌 하다가 보니까 정말 9월 한 달은 일해 볼 새가 없었죠. 물론 뭐 직장 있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은 그냥 월급이 <laughs> 자동적으로 나오니까 그나마 좀 괜찮을지 모르지만, 저처럼 이렇게 자영업을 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정말 <laughs> 가게세 내기도 엄청나게 바쁜 그러한 9월 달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이 9월 24일이니까 단 며칠 안 남았죠? <laughs> 그믐달이라고 하는 시가 있네요. 이정록님이 지으신 시인데, 이것이 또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몸 상태가 좀 좋지 않아서 목소리가 조금 마음에 들지 않지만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. 그믐달, 이정록. 가로등 밑 들깨는 올해도 죽정이란다. 쉴 틈이 없었던 거지. 너도 곧 좋은 날이 올 거요. 지내놓고 봐라. 사람도 밤낮 밝기만 하다고 좋은 것 아니다. 보름 아니었던 그믐달 없고 그믐 없었던 보름달 없지. 어둠은 지나가는 거란다. 어떤 세상이 맨날 보름달만 있겠냐. 몸만 성하면 쓴다. <laughs> 그래도 미니스탁을 하면서 가장 수익이 많은 날로 기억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. 오늘 2021년 9월 24일 금요일에 미니스탁 투자 매매일지 공개합니다. 짜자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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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자 현황입니다. <laughs> 드디어 1,058만 8,372원 플러스 56.24%가 기록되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떠신가요? 제가 만나본 적 중에서 미니스탁을 하고 난 다음에 가장 많은 수익이 기록되는 날입니다. 그러나 이것 가지고 만족은 하는 건 아니죠. 그냥 놔두는데, 요즘은 솔직히 9월 한 달 장사도 안 됐지만 솔직히 돈이 좀 없어서 가게세 <laughs> 좀 내고 난 다음에 여유가 없어가지고 더 투자는 못했어요. 그냥 이렇게 지켜만 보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도 많이 좀 떨어졌다가 다시 또 조금 회복되는 그런 날로 되고 있습니다. 엔비디아가 좀 많이 올랐어요, 어제. 그래서 지금 총 80.98%, 81% 정도의 수익이 지금 기록이 되고 있는데, 총 681만 432원이 지금 기록되고 있나요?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요거 얼마나 제가 그동안에 많이 애를 끓였던 종목입니까? 조금 들었다가 변동성이 심해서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하면서 3만원까지는 계속 사야 되겠다 라고 <laughs> 다짐을 했다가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포기를 하고 그만 25,800원 정도까지 계속 넣고 있다가 200주를 채우지 못하고 190주로 머물면서 지금 현재는 32.07%가 지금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. 총 매매 수익은 157만 1,312원. 이것이 만약에 한 200주만 채웠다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. 다음에는 스퀘어죠. 조금 미니스탁을 시작하면서 AIKK 돈나무 언니라고 하죠. 캐시우드가 요거 주체적으로 많이 좀 넣었길래 요걸 따라 넣었던 것이 초창기였죠. 요게 지금 68.14%, 총 수익은 162만 3,471원이 됐습니다. 요렇게 요 세 가지를 좀 열심히 넣고 있다가 요즘은 돈도 좀 부족해서 요즘은 투자를 조금 좀 놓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애플 요게 33.2%, 또 코인베이스 글로벌 요게 마이너스로 됐어요. 요거 요즘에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조금 주저는 하고 있지만 이것도 조금 좀 더 넣어서 플러스로 옮겨야 되겠습니다. 또 AMD 26%, 아마존 3.76%, 테슬라 30.59%, 페이팔 홀딩스 31%, 알파벳 C주 20%, 세일즈포스닷컴 14%, 인베스트 QQQ 트러스트 ETF 요것이 7.80%, 또 스노우플레이크 요것이 37.10%, 요것도 좀 더 넣었어야 되는데 그랬다라고 하는 아쉬움이 있죠. 나이키 요건 24.43% 꾸준히 올라가 줍니다. 알파벳 요건 71.70%, <laughs> 네, 페이스북 15%, 또 그리고 넷플릭스 9.32, 마이크로소프트가 30.10%입니다. 나머지 스포티파이가 요것이 마이너스 17.83%. 요것을 좀 더 넣을 수도 있는데 사실은 좋은 주식들이 너무 많잖아요, 요즘. 그래서 좀 멈칫멈칫하고 있는데 지금 아직도 마이너스, 유일하게 마이너스 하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늘 2021년 9월 24일 요렇게 미니스탁 투자 매매 일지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우리 함께 좀 더 넉넉하고 풍요롭고 여유 있는 노후를 위해서 미니스탁 투자 매매 일지 함께 가시게요. 감사합니다.